서울시에 거주하는 만 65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어르신 행복카드 혜택과 신청 방법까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. 좋아요 누르셔서 저장해놓고 챙겨보세요. 1. 주요 혜택. 연간 최대 12만원까지 교통비가 지원됩니다. 지하철은 무료 적용되니 마을버스 이용하실 때 자동으로 적용됩니다. 체크카드, 신용카드 기능도 통합해서 사용 가능한데 서울시 공공시설 입장료 할인, 연계 병원 할인 혜택도 가능합니다. 2. 신청 대상. 서울시에 거주한 지 6개월 이상이라면 만 65세 이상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. 3. 신청 방법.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시면 서울시 어르신 교통카드 발급이 가능하고요. 체크카드, 신용카드 기능도 함께 사용하시려면 근처에 있는 신한은행에서 신청할 수 있어요. 단, 다른 사람이 대신 신청할 수는 없으니 꼭 신분증 챙겨서 직접 신청하셔야 해요. 발급받는데 5분도 안 걸리니까 우리 어머니, 아버지들 무조건 만드셔서 혜택 챙겨가세요. 유용한 정보만 알기 쉽게 쏙쏙 알려주는 이웃집 딸내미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